아빠 한 개 더 있어요.
아니야, 아빠 네 개만 있으면 돼. 아빠 한 개 더 있으면 안 돼. <laughs>
아니, 동그랗, 촛발 동그랗게 다 하고.
아니야. 자, 지금 노래 불러.
시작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
생일 축하합니다.
아빠 소원 빌고, 아빠 소원 빌고.
자, 지금 소원 불었어. 집에 가 불 꺼?
박수.
자, 지금 불 켜고 오세요.